아니, 울지 말고 지금 찍고 있다니까?
응.
안녕하세요, 시아예요. 너 인사해, 빨랑.
안녕하세요. 이름이 없는 사람입니다.
동생이고요.
그렇게
아직 목소리는 익숙하지가 않을 겁니다. 그냥 이제 동생이랑 병맛으로 <laughs> 아, 럭키블록을 할 겁니다. 맞나?
보다는 그물이나 음, 근데 그건 그물로 다 했지만
그 랜덤 블럭. 그래, 나와, 이제. <laughs> 표지판 읽어야 돼.
그래 그래
규칙 이거, 아, 너 한글 모르지. 미안.
규칙은 규칙이라고 뭔가 역할이 규칙이라고 해도
규칙, 아, 읽자. 아, 좀 읽자, 이씨. 일, 규칙, 일, 난 이탈 금지. 특히 너.
나 안 해. 니만 잘해.
이, 금블럭만 깨기. 삼, 마지막 배틀하기. 꼭 지켜주세요. 나는데.
그래.
기기.
이 내가 말하는 거 내가 말하는 거야.
테임테는 없습니다. 기본템. 오.
오. 깨질 수도 있으니까 챙겨와야지.
아니, 내가 가지고 있는 걸 왜 네가 가져가는데.
몰라. 바지가 없는데 난. 난 바지가 생겼네.
야, 혹시나 곡괭이 두 개 챙겨.
아, 그러니까 내 말이야. 이게 왜 내 말 뺏어가.
네가 방송 욕심을 참하지 말라고 찍고 있으니까.
그래서 말했어.
그래서 너 어디 할 거야? 파란 할 거야?
그래서 내가 말했으면 빨간색.
빨간. 안 들었거든?
아이. 아, 빨간색 한다고.
그래서 기기. 야, 그리고 너 카메라 없지야.
응. 우.
이게 동생 쪽에 영상 하나 뜰 거예요.
아, 좀비 소리.
왼쪽 상단에.
아, 좀비 소리.
그리고 시작!
오. 뭔 소리야? 어, 아싸, 팀이야.
오, 됐고.
뭔 소리지?
아니, 왜 아캡은 안 나오나요?
아싸. 오.
아,
난 아예, 아예, 아싸,
평화로 안 했어.
어떻게? 어디? 아. <laughs> 올라온다, 올라와. 나 간다, 간다.
야, 장난 아, 못생겼어. <laughs>
자, 자기가 웃긴 건데.
네가 못생겼다고. 잠깐만, 나가, 나가, 나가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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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야, 내가 파랑이야. 걔 파랑해.
아!
나이스.
어디? 랜덤
난 진심 좋고요.
뭐야, 정말 나왔어.
나 지금 글씨
아싸, 스프스 포션. 어디? 뭐라는 거야?
아, 몰라.
아, 스프스 포션 끝났네. 뭐라는 건지 모르.
근데 이거 활이 있어도 쓸모없어. 화, 그, 뭐시기냐.
끝났어. <laughs> 내가 더 빨라.
뭐냐, 그,
어디 가다?
너 왜 투명하냐?
아, 몰라. 투명 걸렸어. 아, 어지러워.
나가, 나가라. 아우, 헷갈려.
빨간색이야.
아, 운빨.
아, 다 끼어 죽는데?
이 운빨 안 좋은 거 아니야? 으아, 떴네.
뭐야? 뭐야? 바뀌구나. 이거 뭐지?
이게, 그, 뭐냐. 동생 임시 센서가 밑에 있고, 그러니까.
아싸? 아싸, 내가 땄다.
아,
아싸, 좋은 거 땄다, 내가.
다, 잠깐만. 다이아블록을 다이아로 바꾸시면, 예. 상자에 넣으세요. 더 많은 사람이 저기에 있는 무기를 가져갑니다. 너 저기 그 화살 주는 거 가져가는 거 아니지?
나 이미 있어. <laughs>
기다려봐.
몇 개 있냐?
너가 한쪽에 봐봐. 내가 왼쪽 할 테니까 네가 오른쪽 해. 아, 그 반대쪽이라고. 나 이렇게.
헐.
아싸, 내가 이겼다.
아, 이거 딴 소리 나지 마.
아싸. 야, 어디 갔냐?
내가 갖고 있는데.
야! 상자 파밍하지 말라고. 그 습관이라고.
어쩐지 어떤 건지 구별이 안 된다.
싸우는 거.
야, 철이라 다 어떤 건지 구별이 안 된다, 야.
니 알아서 해.
언제 철갑옷을, 난 언제 철갑옷 입었어?
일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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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꺾기 전에, 그, 그, 싸우는 데 꺾기 전에, 거기에서 장비, 장비.
아, 몰라. 아, 몰라. 뭐야, 뭔지 구별이 안 돼. 철이라서 다 구별이 안 돼.
아니, 나, 사, 이, 이것이 너의 도끼냐? 음, 아닌데? 산신령.
하지를 하지 마, 이상해.
산신령, 진짜 산신령. 이것이 너의 도끼냐? 라고 적혀있다니까?
나 활 줄까? 활이 있는데?
난 괜찮음.
그래?
곡괭이 살인마의 곡괭이.
난 칼이 있는데, 와, 대박인데.
잠깐만.
나 포션도 많아.
잠깐만, 곡괭이가 강한데?
와, 곡괭이 쓰지 마.
야, 곡괭이가 더 강. 곡괭이.
곡괭이 쓰지 마. 그건 나온 걸로 해야지. 너무하다.
그러니까 곡괭이가 나온 거랄까?
난 몰라. 너, 너무 많아서 못하고. 아, 왜 이렇게 빨리 살려. 아, 왜 이렇게 많, 많아서 너무 빨리 없어져갖고 이길 수가 없어.
나 곡괭이 한 번 간다.
난 칼살마다 칼, 칼, 인챈트도 돼 있는데, 많이 있는데 너무 빨리 없어지니까 이기가 힘들어.
그러면 시작고, 기기,
응, 뭐. 근데 나무야. 나도 먹을래.
갑바 입었지. 어차피 이거 갑바 입어서 상관없어. <laughs> 투명하면.
왜? 아, 어디가? 아, 내 손을 그 때문에 길을 못 찾겠다, 야.
너 어디 가냐?
아니, 몰라. 잠깐만, 움직이라고. 나,
야야야, 야, 띠에 있어. 그, 선에 있어. 시작하면 하는 거다.
이건 뭐. 이거 안 먹어져?
조용하고, 시작한다.
응, 잠깐만, 이거 보고. 오, 나 됐어.
아니, 시작.
나 슬슬. 아니, 떨어져!
놓치라고.
잠깐만, 검 꺼내보자.
정말,
야, 잠깐.
잠깐이라는 게 없다. 이겼다!
아까 올렸다는데 자꾸 기다리라니까.
기다림이란 없다. 싸움이란 기다림이 없다.
아씨, 동생이 기다려줘야지.
동생이고 뭐고 싸움은
잠깐만 기다려달라니까. 검 좀 바꾸자.
일단 동생과 떨어진 가지고 같이 엔딩을 못합니다. 음, 그러면 저 혼자 엔딩을 찍겠습니다. 그럼 이만
호!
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.
예, 저도요.